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또 오늘은 5월 15일 스승의 날이기도 하죠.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스승들이 계십니다. 스승이 없이는 우리가 이만큼 사람 노릇하고 살지 못했을 거예요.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마음쓰고 애쓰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교회 학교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을 품고 중보하며 섬기시는 우리 교회 학교 교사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 깊은 수고와 또 노고에 감사와 축복이 있는 그런 한 날 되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2021년 5월 15일 토요일 스승의 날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8장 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8장 1절에서 21절의 말씀. 오늘 본문은 지혜를 어떤 여인의 형상으로 의인화시켜서 지혜가 소리 높여 사람들을 부르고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1절을 보세요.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어제 TGIF 월십에서 강사로 오신 이성환 목사님이 내비게이션의 예화를 들어주셨죠. 지혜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좌회전을 해야 할지 우회전을 해야 될지, 속도를 언제 늦춰야 될지 꼼꼼하게 내비게이션처럼 알려줍니다. 내비게이션이 길을 그렇게 잘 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간혹 엉뚱한 길로 들어가서 헤매일까요? 왜냐하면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거나 또는 내가 잘 안다고 생각하고 그 안내를 무시하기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우리의 마음에 양심이라는 것을 주셨고요. 또 우리가 죄의 길로 들어섰을 때 그 양심이 쿡쿡 찔리게끔 만드셨어요. 하지만 교만함과 어리석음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양심은 무뎌지고 아무리 찔러도 또 전혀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6절을 보시면 지혜의 여인이 말을 합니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겠다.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겠다 이야기를 하죠. 정직을 내겠다는 것은 바를 정, 곧을 직, 바르고 곧은 것, 의로움을 내겠다는 것이고요. 선하고 의로운 것을 말할 테니 그 말을 들으라 라는 당부인 것이죠. 제발 내 내비게이션의 이 음성을 무시하지 말아라. 그리고 7절에서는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한다 말씀합니다. 더 정확한 뜻으로는 내 입술은 진리를 말하고 내 입술은 악을 저주한다 라는 뜻이죠. 우리가 진리를 말하는 것에 열심을 내야 하겠지만 또한 악을 저주하고 심판하는 일에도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불의를 보고 그냥 입을 다무는 것은 결코 정의롭다고 할 수가 없겠죠. 진리의 문제, 정의의 문제라면 그 문제를 피하지 말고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진리의 문제도 아니고 정의의 문제도 아닌 것은 유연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고 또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하여서 귀 기울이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 또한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10절과 11절에는 지혜가 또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아라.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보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물, 그것이 지혜이고 금이나 은보다 오직 지혜 얻기에 힘쓰라는 것이죠. 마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소원을 이야기할 때 부와 명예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한 것처럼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때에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면서 또 많은 복도 함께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12절을 함께 볼까요? 12절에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온나니. 여기서 말하는 명철은 신중함을 의미합니다. 또 주소를 삼는다는 것은 함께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신중함은 떼어놓을 수 없이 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물론 신중한 사람이 다 지혜로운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늘 신중합니다. 14절부터 16절도 보실까요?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방금 읽은 구절은요, 세상의 모든 리더십들도 하늘의 지혜로부터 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략이라는 것은 아주 지혜로운 전략을 말하는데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사람들을 재판하느라고 하루 종일 하루 24시간이 모자라서 쩔쩔매고 있는 그 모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러지 말고 50부장과 100부장을 세워서 그들에게 다스리게 해라 라고 조언을 해준 것 같이 그런 지혜로운 전략을 의미합니다. 그런 지략들을 이용하여서 왕들과 지휘관들이 나라를 선하게 다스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 16절에 나오는 재상은 사법권을 가진 왕들을 의미하고요. 존귀한 자는 귀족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모든 리더십들은 오직 지혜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해야 하는데 지혜가 없으면 그들이 맡은 바 그 중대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가장으로서 가정을 이끌고 자녀를 이끄는 것, 그리고 또 교회에서 직분자로서 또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 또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 그 모든 것들도 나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서 감당할 때에 그 안에 선한 섬김과 또 열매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또 17절을 보실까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기록하고 있어요. 지혜는요, 찾고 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그냥 아무에게나 주어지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혜가 초대의 손길을 내민다고 해도 그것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지혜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 지혜를 얻게 된다면 18절에 나오듯이 부귀와 재물 그리고 공의를 함께 얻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 안에 그 모든 보화들도 담겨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의 깊이 그리고 지식의 깊이에 따라서 이 세상이 달라 보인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천체 물리학자가 바라보는 밤하늘과 저같이 우주에 대해서 별다른 지식이 없는 사람이 바라보는 밤하늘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아는 제가 바라보는 밤하늘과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바라보는 밤하늘은 또 어떻게 다를까요? 바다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해양학자가 바라보는 바다, 낚시꾼들이 바라보는 바다, 시인이 바라보는 바다, 해군이 보는 바다, 외교관들이 보는 바다, 다 그 안에서 느끼는 이해와 감정이 다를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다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듯하지만 우린 모두 각자의 생각의 범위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지식을 다방면으로 쌓을수록 또 더 많이 알수록 생각이 깊고 보이는 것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스승이 필요하고 공부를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지식보다, 그 어떤 학문보다 중요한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의 지경이 넓어지고 더 많이 또 더 깊이 보면서 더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로운 사람의 인간관계는 그 깊이가 다르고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의 말과 행동과 생각은 그 차원이 다릅니다.
하늘의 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은 그 내딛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의미 있고 소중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때에 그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그 지혜로 여러분들의 생각의 지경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삶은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스승의 날을 맞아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스승 되어 주시고 지혜자 되어 주시고 또 많은 가르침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더라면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피상적이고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의 그 깊은 아름다움과 그 깊은 의미와 아버지 이 세상에 담긴 그 소중함을 잘 모르고 살 수밖에 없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만나주셨고 가르쳐주셨고 참 스승이 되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좋은 스승들을 많이 만나게 하시고 또 주변의 이웃들을 통하여서 또 교우들을 통하여서 많이 깨닫고 배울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모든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의 기쁨을 풍성히 서로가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또 앞으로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